부끄러운 한때 수준이 한참 뒤떨어져 지우고 싶은 과거를 말합니다. 이천십사 년 유럽 사법재판소는 잊힐 권리, 쉬운 발음으로 잊혀질 권리를 공표합니다. 오늘 저는 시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리 위에 권한을 과용하는 선출된 권력의 잊혀질 권리에 대하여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얼마 전 이재명 정부는 규제 합리화 차원에서 배임죄 철회의 화두를 쏘아 올렸습니다. 기업의 자유로운 영업을 위해 상업상 배임죄 폐지를 말하며 은근슬쩍 형법상 배임죄를 폐지를 끼워 넣었습니다. 시민단체와 학계가 모두 나서서 통제 없는 자유라며 반대 목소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변호사 생활 이십 년에 별 해괴한 소리를 다 듣는다. 배임죄 처벌이 사법 남용이라며 개인 사업을 하시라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재명 당시 시장이 에스엔에스에 쓴 글입니다. 법은 그대로 사람도 같은 사람인데 말만 바뀌었습니다. 배임죄로 기소되기 전의 과거와 배임죄로 기소된, 기소된 현재의 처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모두 성남시의 우수기업을 유치하고 일자리의 세수를 증대시킨 고-, 교육지책이니 배임, 뇌물, 작은 흠결쯤 털어서 먼지, 나오, 먼지 안 나오는 위법이 아닌 탈법, 부당보다 부실행정이라는 우기, 우기면태는 떳떳하십니까? 이제 현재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정자동 백육십삼 번지가 있습니다. 정자동 의료시설 개발이익 공유 방안으로 시작된 백육십삼 번지의 시유지 매각은 몇 번의 유찰 끝에 소프트웨어 진흥시설 유치라며 민선 칠 기 은수미시장 취임 삼십 일 전 드림시큐트와 수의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러나 출범 삼 개월 후 돌연 계약이 철회, 이천십구 년 삼월 마이다스 아이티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공시합니다. 이천사 년 네이버 그린 팩리오 사업, 이천십삼 년 네이버 제이사옥 유치 때와 똑같은 방법, 까다로운 계약 조건, 몇 번의 유찰, 벤처기업 직접시설 혹은 소프트웨어 진흥시설을 조건으로 공유재산 매각, 수의계약으로 우선 협상 대상자 결정. 추진 시기는 달라도 판박이 절차와 계약 방식으로 예외 없이 수의계약을 하고 조건은 변경 혹은 완화합니다. 공유재산 매각 시 수의계약 이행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 우선협상 대상자는 지역사회 기여 계획을 약속합니다. 화면은 정자동 백육십삼 번지 매입한 마이다스 아이티의 지역사회 기여 계획입니다. 십 년간 지역 공동체 시설 운영, 피씨장 운영, 독서관 등을, 도서관 등을 제공하여 관내 창업과 육성 공간을 임대를 지원하며 시민을 위한 주차장 개방, 시민 고용 일자리 창출, 이천이십삼 년 입주 예정, 인력은 팔백삼십 명, 신규 채용 사백팔십 명 중 백육십 명을 성남시 거주로 유도하며 공, 어, 고용 유발 효과 칠천이백십팔 명, 부가가치 유발 효과 오백이십억, 건설 투자비 칠백구억을, 구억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곳 정자동 백육십삼 번지는 현재 그저 빈 땅입니다. 이천이십 년 매매계약을 체결한 후 매년 착공 연장 요청을 하고 성남시청은 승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이 되어서야 착공 신고를 한 후 아무런 진척도 아직까지 없습니다. 착공 신고 후 오 년 정도 지나면 건축 허가를 취소합니다. 아직 사 년이 남았습니다. 사백이십억짜리 땅을 왜 오 년째 공터로 놀리고 있습니까? 그 빈 땅에 건물이 서지 않는데 지켜질 약속과 이행할 협약이 있겠습니까? 계약서와 협약서 제십 조는 협약의 해체 사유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경영 상태가 부실해 이행하기 어려운지 확인하려고 전자공시 시스템을 확인했습니다. 마이스다이, 마이다이스, 어, 마이다스 아이티는 지난 삼 년간 재무 분석을 살펴보면 사세가 확장되고 당기 순이익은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지난 오 년 마이다스 아이티의 지역사회 기여 이행 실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청소년 교육 지원을 반으로 줄여 이천만 원, 이십사 년 전세대금 지원 십사 명, 거주지원금 육백만 원, 독거 어르신 도시락 지원 일억 이천사백만 원. 지난 오 년간 정자동 백육십삼 번지의 땅값은 얼마나 올랐겠습니까? 더 놀라운, 더 놀라운 건 협약서 제십이 조 자매 수권입니다. 혹시 건물이 들어서지 않고 건축 허가가 취소돼도 성남시에 최초 매입 금액으로 우선 매수권이 있으므로 마이, 마이다스 아이티는 상승한 자기의 이익을 취할 수 있습니다. 두산건설, 네이버, 차병원, 옛 가스공사 부지 개발, 정자동 백육십삼 번지, 백현동 육백사십일 번지, 정자동 호텔 개발, 그리고 성남에프씨. 성남시는 시유지를 수의계약으로 입도선, 입도선배하고 공공기관 이전 부지를 시민들에게 돌려주는 대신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푼돈과 바꾸고 있습니다. 어떠한 재판도 끝나지 않은 지금 수면 아래 진실을 드러내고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다가오는 정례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통해 낱낱이 규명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정치인의 말과 행동은 삭제할 수 없다. 정치인에게는 잊혀질 권리가 없다. 그러나 적당히 과거하라, 적당한, 적당히 하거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당의 한 중진 국회의원이 파우스트를 인용하며 한 말입니다. 선출된 권력의 선택은 취사 선택이 아닙니다. 몇 년이 지나도 그 선택이 옳았음을 증명할 수 있는 상식과 합리의 시대를 희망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